역시 봄나물의 황제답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꺾어보자. 와, 좋다 좋아. 안녕하십니까, 약초와 여행 가보까TV입니다. 오늘도 어디로 가볼까 하다가 산속 마트에 근무하고 있는 미스 엄하고 황홀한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이른 새벽 도심을 탈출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젯밤에 비가 와놨디 그런지 땅바닥이 촉촉하이. 오늘 뭐 미스 엄하고 날씨도 꽃머리하고 딱 데이트하기 좋으네. 자, 드디어 미스 엄이 근무하고 있는 산속마트에 왔습니다. 와, 앞에 펼쳐지는 푸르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야가 바로 조선시대, 조선 숙종시대에 희빈장씨의 사약 재료로 쓰였던 첫 남성 아니고 첫남성입니다. 독초 중에 독초답게 도도하게 꽃대도 달았네. 야, 다래순 또 찔레처럼 이쁘게 잘 컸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요때가 제일 좋더라고요. 야, 이쁘게 올라와 있네요. 차례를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좋다. 다래순이 완전히 뭐 찔레처럼 멋지게 올라왔네. 야, 그래. 역시 야생의 모든 봄나물은 타이밍. 야, 좋습니다.
야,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걸칙걸칙하지. 야, 진짜 굵다. 와, 이게 뭐, 우, 소리 안 벗어. 야, 엄청나죠? 그리고 야도 굵게 안 보세요, 굵기. 이야, 이야, 대단합니다. 야가 바로 야생 왕 참두릅 올시다. 이야, 이 정도는 돼야 된다, 그래도. 야, 한번 보세요. 와, 참 대단하다. 와, 오, 이거 소리 안 봐라. 야도, 아이고, 엄청나네요. 꺾어 보자. 야, 좋습니다. 엄청난 왕두릅. 우와, 묵직합니다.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1등급 두릅이라 할 수 있지. 이렇게 지었을 때 한번 보세요. 묵직함, 또 손맛도 묵직하죠. 와, 꺾어 보자. 소리 좋고. 역시 자연의 이치는 신비롭고 신묘하기 그지없습니다. 이야, 한번 보세요. 아, 좋습니다. 앙상한 가지에 삭풍이 몰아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야, 꺾어보자. 좋습니다. 연두빛으로 치장한 왕참두릅이 마구마구 올라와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꺾어보자. 이야, 좋습니다. 여기도 꺾어보자. 소리 좋고, 이야, 좋습니다. 이 아들도 한번 보면은, 야, 한 며칠만 빨리 왔으면 됐는데, 뭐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도 오늘 뭐 이 정도 온 거에 다행입니다. 이야, 아직은 이래 굵어도 보들보들 하거든요. 오, 소리 봐라. 소리 좋다.
참 많네. 하늘과 산은 푸른음으로 쭉 무장한 4월 중순의 날씨는 포항제철의 용광로 같습니다. 아이고, 좋다. 오늘도 가시에 찔리고 넘어지고, 결정적으로 봄은 짧고, 그래서 오늘도 가보까 TV의 요랑소리는 요란하게 움직이고 꺾어보자. 요거는 그 무슨 나물로 보이십니까? 뭘 닮았을까요? 가을을 빛내주는 단풍을 닮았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단풍치. 아, 다 예쁘게 많이 올라오네. 단풍 잎을 닮아 이름도 단풍치. 그렇지, 그렇지. 드디어 산속마트에 근무하는 미스엄 만났습니다. 아, 일주일 사이에 와, 이렇게 커뿐네. 커도 뭐 엄나무는 엄나무 순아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야, 한번 보세요. 많이 달렸다. 주렁주렁 다 꺾고 꺾고. 역시 봄나물의 황제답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꺾어보자. 와, 좋다, 좋아. 야, 이쁘자. 진짜 이쁘잖아. 한번 봐라. 야, 다른 말은 필요 없다. 야, 이 아가 다 하면 다 끝내주지. 사실 그 봄에는 좀에만 부지런하면 지천에 먹을 것 천지빛깔이고, 또 제가 가장 애정하는 봄나물 엄나무순을 냉동실에 가득 채워놓고 365일 언제든지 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봄에는 엄나무 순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입속에 향기가 돕니다. 또 그 먹고 나면 하루쯤은 그 향기로 살아도 까딱 없겠지요.
아이고야, 엄나무순이 어마어마합니다. 뭐 이 정도면 갑오 경장 이후 이런 엄나무순은 처음 봅니다. 이야, 오늘도 뭐 가스에 찔리고 끓기고, 아이고니 보통일 아니다 이거. 이것도 뭐 지 좋아야 이런 거 하지, 그죠? 아무나 못한다. 에이, 좋다. 자, 하산길에 만난 전호 군락지 만났습니다. 맛은 달콤하이. 지금 하면은 물도 많고 미나리처럼 향긋하고 달콤한 냄새 납니다. 얘가 바로 전호입니다. 이거도 또 봄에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나물이기 때문에 또 먹을 만큼만 간섭해 보겠습니다. 야, 이런 거 꼭 작은 미나리 잎사귀겠네, 그죠? 줄기 한번 보세요. 야.
Together. I gotta tell ya, I gotta tell ya. I wanna love ya, I wanna love ya. So come on over, come on over. I wanna touch, kiss.